안녕하세요. 여행 열정 짜주는 언니 일짜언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곳은 국내 최대 롤러코스터가 있는 바로 경주월드인데요. 경주월드를 방문하는 가족, 연인분들이나 현장체험학습 전에 학생 여러분들이 보면 경주월드에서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경주월드는 경상북도 경주시 보문로에 위치한 테마파크로 1995년에 개장하여 현재까지 스릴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경주에 방문해서 꼭 들리는 명소인데요. 아시아 최초 90도 다이브 코스터이자 국내 최대 규모의 롤러코스터인 드라켄부터 동화 속 세상을 재현한 위자드 가든, 지금부터 하나하나 모든 어트랙션을 소개해드리니 타고 싶은 어트랙션을 기록하셨다가 최적의 동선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기억하시기 편하시게 경주월드 가이드맵 순서대로 알려드리고 가이드맵 이미지 다운로드 링크는 고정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경주월드 대표 어트랙션이자 시그니처인 1번 경주월드 드라켄은 드라켄 밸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드라켄 밸리는 정문에서 들어오는 길을 중심으로 오른쪽에 위치해 있으며 최상급 스릴 어트랙션이 모여 있습니다. 아시아 최초 90도 다이브 코스터 드라켄을 비롯하여 자이언트 스윙, 크라크와 더불어 총 4개의 어트랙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드라켄은 아시아 최초 수직낙하 롤러코스터로 국내에서 가장 무서운 놀이기구로 뽑히는데요. 지상 70m 높이에서 수직으로 낙하한 후 360도 회전하며 주행하는 스릴형 어트랙션입니다. 드라켄은 수직 구간에서 짜릿함을 1차로 느끼고 워터슬라이드 구간에서 2차로 짜릿함을 느낄 수 있어 스릴감은 국내 원탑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티익스프레스는 두 손 들고 타는데 와, 이건 진짜 못하겠더라고요. 다음에는 좀 더 강심장을 장착하고 드라켄을 타본 후에 찐 경험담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발키리는 빠른 속도로 레일을 질주하며 앞으로 뒤로 격렬하게 움직이는 롤러코스터형 놀이기구인데요. 탑승 시간이 긴 편은 아니지만 드라켄, 발키리, 파에톤과 같은 롤러코스터형 어트랙션 중에는 줄이 그나마 짧은 편이니 롤러코스터를 꼭 타야겠다는 분들께서는 발키리를 노려보는 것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크라크인데요. 크라크는 360도 연속 회전하는 메가톤급 자이언트 스윙 어트랙션입니다. 아파트 20층 높이에서 영상처럼 거꾸로 매달려서 떨어져서 정말 짜릿한 경험을 즐기실 수 있는데요. 탑승 시간도 꽤 긴 편이라 겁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밑에서 보신 후 도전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많은 인원이 타기 때문에 대기 시간이 엄청 긴 편은 아니니 많은 스릴 어트랙션을 타고 싶으면 크라크를 꼭 추천해드립니다. 드래곤 레이스는 크라크를 지나 안쪽 구역에 있는 어트랙션인데요. 360도 회전하면서 안정감 있게 운영되어 어린아이나 겁이 많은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니 가족 단위 분들이나 적당한 스릴감을 느끼고 싶은 분들은 이 드래곤 레이스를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경주월드 엑스존인데요. 엑스존은 상급의 대표적인 스릴 어트랙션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그중 엑스존 구역 대표 시그니처 어트랙션이 파에톤이랍니다. 파에톤은 드라켄과 함께 경주월드의 상징 어트랙션으로 인버티드 방식의 롤러코스터로 발판이 없는 형태로 설계되어 있어 더욱 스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최고속도 시속 85km로 달리며 24도의 가파른 경사를 오르내리는 구간에서는 하늘을 나는 듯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요. 속도감은 빠르지만 낙하 구간이 엄청 큰 편은 아니라서 공중에 매달려 있는 느낌을 제외하고는 와 진짜 무섭다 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드라켄은 무섭고 경주월드를 보람차게 즐겨보고 싶다 생각이 드시면 저는 이 파에톤을 제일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파에톤 바로 앞에 위치한 메가드롭인데요. 제가 간 날은 운행하지 않아 직접 타지 못했지만 지상 70m 높이까지 올라간 후 자유 낙하하는 드롭타워 어트랙션이랍니다. 떨어지는 순간 느껴지는 무중력 상태와 온몸을 정류케 하는 스릴을 맛볼 수 있는데요. 토네이도는 메가드롭 맞은편에 위치했는데요. 최대 상승 높이 23m, 최대 각도 120도로 좌우로 회전하는 원형의 놀이기구랍니다. 바이킹은 시시하고 좀 더 스릴 있는 어트랙션을 원하시면 저는 이 토네이도를 추천해드리는데요. 국내 최대 상승각도 왕복 230도에서 느껴지는 빠른 속도와 강한 회전력으로 탑승객에게 짜릿한 스릴을 선사하는데 비교적 짧은 대기 시간에 최상의 스릴을 느낄 수 있는 히든 어트랙션은 저는 이 토네이도라고 생각하니 꼭 한번 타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랜드 캐니언 대탐험은 370m 수로를 따라 래프팅을 즐기며 미국 애리조나 그랜드 캐니언 협곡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어트랙션으로 8인승 경유타기 어트랙션이랍니다. 에버랜드 아마존 익스프레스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물도 많이 튀고 스릴도 느낄 수 있어서 우비는 필수인데요. 물이 많이 튀지만 보트 덮개는 따로 없기 때문에 진짜 홀딱 젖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썸머린 스플래쉬인데요. 국내 최강 물폭탄을 자랑하는 대형급 자이언트 아쿠아 슬라이드로 온몸을 적신 후 100m의 물폭탄과 강력한 물보라도 함께 체험할 수 있습니다. 낙하 구간은 한 곳뿐이라 살짝 아쉽긴 하지만 물폭탄 경험은 다른 놀이공원의 워터 슬라이드와는 체급 차이가 정말 크니 여름날이나 시원하게 물을 젖고 싶을 때에는 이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미로탐험은 고대 유적지를 탐험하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미로탈출 어트랙션인데요. 곳곳에 숨어진 비밀의 문을 찾아 출구까지 탈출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패밀리 바이킹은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바이킹으로 비교적 작은 규모이지만 경쾌한 움직임과 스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들과 함께 가족 단위로 즐겨보면 좋은 추억으로 남지 않을까요? 킹 바이킹은 거대한 규모를 자랑하는 바이킹으로 최고 높이 50m까지 올라가며 90m 각도로 기울어진 간단히 서늘해진 스릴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에어벌룬은 열기구를 타고 하늘을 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어트랙션으로 수직으로 왔다 갔다 하지만 천천히 움직여서 무서울 것은 없습니다. 바운스 스핀은 초등학생 저학년까지는 정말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으니 어린이 친구들은 꼭 한번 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댄싱 컵은 컵 모양의 탑승물을 타서 손잡이를 돌리면 빙글빙글 회전하는 어트랙션으로 어린아이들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세게 돌리면 더 많이 회전하지만 속이 울렁거릴 수 있으니 같이 탄 사람들의 상태도 꼭 파악하면서 적당히 돌려주시는 게 꿀팁입니다. 파에톤이 있는 구역으로 가는 입구 바로 왼쪽에는 매직바이크가 있는데요. 자전거 페달을 밟으면 위로 떠오르는 어트랙션으로 마치 마법처럼 하늘을 나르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간 날에는 고학년 친구인지 중고등학교 친구인지 남자친구들이 정말 재미있게 타더라고요. 본인이 어트랙션 스릴도 조절할 수 있어서 많은 친구들이 재미있게 참여하는 어트랙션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급류타기인데요. 급류타기는 섬머린 스플래쉬 바로 맞은편에 있으며 통나무 배를 타고 수로를 따라 이동하며 급류를 즐기는 어트랙션입니다. 여름철에는 시원한 물보라를 맞으며 더위를 식힐 수 있는데요. 낙하 각도가 썸머린 스플래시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너무 무섭지 않게 워터 슬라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경주월드에서 스릴 어트랙션보다 놀이공원 분위기를 즐기고 싶은 분들께는 가족열차를 추천해드리는데요. 가족열차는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열차로 천천히 운행하며 경주월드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잠시 쉬고 싶은 분들이나 앉아서 주변 경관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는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범퍼카인데요. 차량을 운전하며 다른 차량과 충돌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어트랙션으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범퍼카는 어릴 때에도 지금도 항상 재밌다고 느껴지는데 비 올 때 즐기기 제일 좋은 어트랙션 중 하나이니 비 맞지 않고 즐길 수 있는 어트랙션을 찾는 분들께서는 범퍼카를 꼭 즐겨보셨으면 합니다. 다음은 경주월드 위자드 가든인데요. 경주월드 위자드 가든은 어린이와 가족들을 위한 테마파크로 어린아이부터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즐길만한 시설이 많이 있답니다. 스릴감보다는 안정적인 어트랙션과 아기자기한 어트랙션이 많아 가볍게 쭉 설명드릴게요. 먼저 볼하우스는 다양한 크기의 공을 가지고 놀 수 있는 실내 놀이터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다니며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위자드 트레인은 기차를 타고 위자드 가든을 한 바퀴 도는 어트랙션인데요. 아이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매직 펌킨은 거대한 호박 모양의 놀이기구로 매직 펌킨을 타고 작게 위아래를 빙글빙글 도는데 아이들이 은근 좋아하더라고요. 문라이트 세일은 하늘을 나는 작은 배를 타고 빙글빙글 돌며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어트랙션으로 밤에는 정말 예쁘다고 하니 어린 친구들과 동반한 가족분들은 이 문라이트 세일을 꼭 태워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클라우드 라이드는 하늘 자전거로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을 주는 놀이기구입니다. 천천히 움직이며 탑승객들에게 편안한 느낌을 주며 단풍 시즌에는 진짜 너무 예쁘니 단풍 시즌에는 이 클라우드 라이드는 꼭 즐겨주세요. 캐로셀은 회전목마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다양한 말과 마차 모양의 좌석이 있어 취향에 맞게 골라 탈 수 있습니다. 높이가 낮아 어린아이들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회전목마도 저는 완전 강추합니다. 매직카는 버튼을 누르면 움직이는 자동차 모양의 놀이기구로 직접 운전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고 실제 자동차를 타는 것과 같은 재미를 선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직트리는 10m 이상의 대형 트리로 화려한 불빛과 장식물로 꾸며져 있는데요. 트리 주변에서 휴식하기에도 좋고 아이들 사진 찍어주기 좋은 포토존이니 한 장씩은 추억을 사진으로 남겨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마지막으로 경주월드 방문자를 위한 꿀팁으로 추천 코스, 공연정보, 주차장, 맛집 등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들의 연령이나 함께하는 사람에 따라 코스를 짤 수 있는데 가족, 연인, 친구, 스릴, 비오는 날 등 추천 코스를 고정 댓글에도 공유해드리니 참고하시고 계획을 세워보세요. 공연 시간을 체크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하루에 몇 차례씩 공연이 열립니다. 캐릭터 댄스쇼, 뮤지컬 쇼, 매직쇼 등 다양한 공연이 준비되어 있으니 경주월드 홈페이지에서 시간표를 미리 확인하시고 관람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차장 정보인데요. 주차장은 제1주차장부터 제4주차장까지 총 4곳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말이나 공휴일은 1, 2주차장이 혼잡할 수 있어서 무료 셔틀로 오고 갈 수 있는 3, 4주차장을 추천드리고 3, 4주차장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메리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맛집인데요. 경주월드에는 진짜 맛집이 없습니다. 제일 맛있다고 느껴지는 것이 맘스터치라고 할 정도로 엄청 특별하게 맛있는 맛집은 없으니 황리단길이나 주변 경주 맛집에서 든든히 식사를 하시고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경주월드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놀이기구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경주월드 방문 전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짜 언니는 다음 어떤 여행 정보로 찾아올까요? 일짜 언니가 알려주는 여행 꿀팁 및 여행 정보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여행 준비되세요. 안녕!
Like I do. Nobody will love you and love you like I do. And nobody will treat you and treat you like I do. Whenever you need me, I'm truly.